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명명품 칠 종과 무명 삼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종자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소반 벽화입니다. 모촉은 이크지 잘린 게 있지만 전진쪽 깔끔합니다. 또한 무늬발은 잘 되었고요. 종자목입니다. 이 번은 홍화화랑입니다. 잎장마다 홍화반 잘 들어있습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홍화이지요. 삼 번은 무명산반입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잎장마다 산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여러 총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작품 될 것 같네요. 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그리고 중화무늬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어, 녹대비 아주 좋네요. 여러 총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천종은 단엽 중투이고요. 이 개체는 천종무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배양 잘 하셔서 호나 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육 번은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 채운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자 괜찮습니다. 칠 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현재 작은 아주 좋습니다. 상작이고요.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정말 좋습니다. 색감뿐만 아니라 중화무늬도 좋고요. 그리고 변도 깔끔합니다. 작품 만들기 아주 좋을 것 같네요. 팔 번은 하영칠옥소심 만불소입니다. 만불소는 어, 하영과 칠옥이 아주 좋습니다. 수상경력 화려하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꽃이 일경이 있어서 종자 확인을 하고 배양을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구 번은 삼설기화입니다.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다 괜찮고요. 무엇보다 꽃이 삼경이 있습니다. 어, 꽃 삼경 잘 개화시켜서 내년에 전시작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단절된 호피무늬 아주 좋고요. 그리고 색감도 좋습니다. 엽성 두텁고요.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어, 여러 총 만들며 엽의 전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벌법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백화입니다. 백화는 명명품이고요. 소반입니다.
어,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진촉 목대시라고요. 전진촉이 크게 나왔습니다. 어, 두 촉이고요. 전진 전진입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또한 한 입장에 쫑대 있고요. 하지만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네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오 점 오에 영 점 칠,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소반 백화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벽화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좋고요. 벌브 하나 있습니다. 또한 한 입장에 쫑대 있고요. 엽성은 어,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무엇보다 전진이 발전을 했습니다. 소반 무늬도 잘 발현이 되었고요. 소반 벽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홍화화랑입니다. 홍화화랑은 색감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하형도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괜찮고요. 홍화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어, 모촉 한 입장에 이 끝으로 갈빈 현상이 약간 있고요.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새촉입니다. 전진 전진이고요. 치수는 십육 점 십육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홍화화랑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홍화화랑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깨끗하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홍화반이 잘 들어있습니다. 어, 모촉에 이 끝 하나 잘린 게 있고요. 그 외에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홍화화랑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무명산반입니다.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고요. 변도 깔끔합니다. 어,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자 괜찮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두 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십에 영 점 구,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무명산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 괜찮습니다. 아, 검은 뿌리 있습니다. 단단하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네요. 어, 엽성은 산반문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깔끔하네요. 무명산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어, 엽성 빳빳하고요. 그리고 두텁습니다. 또한 배골이 깊네요. 중화문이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깔끔하니 좋습니다. 어, 세력을 받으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종자 괜찮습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십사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많고요. 배양 상태 정말 좋네요. 또한 벌브주위 깨끗하고 좋습니다. 녹대비 좋고요. 엽상 빳빳합니다. 무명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천종은 단엽 중투이고요. 이 개체는 천종무지입니다. 엽상 빳빳하고요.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또한 배골이 깊습니다. 엽상 까랑까랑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어, 이 끝에 약간의 점이 두 잎장 있네요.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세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어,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십팔에 일 점 사까지 나옵니다. 완전 강엽이고요. 금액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천종무지 어, 입실하여 배양 잘 하셔서 호나 중투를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천종무지 뿌리입니다.
검은 뿌리 있습니다. 탄화현상이 조금 있지만 단단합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깨끗한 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네요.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빳빳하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천종무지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호나 중투로 터뜨려 보십시오. 육 번은 채운입니다. 채운은 하형과 색감이 좋은 주음소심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 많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어, 한 입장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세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치수는 이십일에 영 점 칠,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하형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 채운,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채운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 많네요. 그리고 엽성도 좋습니다. 깔끔하네요. 주금소심 채운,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칠 번은 송정입니다. 송정은 중합중투이고요. 현재 작은 상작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게 배양이 되었고요. 어, 이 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정말 좋습니다. 상처 하나 없네요. 깔끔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최상입니다. 전진 한 축이고요. 뿌리 가닥수 여덟 가닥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사에 일 점 영, 금액은 삼십일만 원입니다. 중합중투 송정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상작이라 작품 만들기 아주 좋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송정뿌리입니다. 아, 검은 뿌리들 단단합니다. 그리고 하얀 뿌리 밑으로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있고요. 어, 뿌리 가닥수는 총 여섯, 여덟 가닥이네요. 전진 한쪽에 뿌리 여덟 가닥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어, 엽성은 목대 실하고요. 깔끔하니 좋습니다. 중화무늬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중합중투 송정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은 만불소입니다. 만불소는 하영 칠옥소심입니다. 하영이 아주 예쁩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내촉 전진 전진이고요. 그리고 꽃이 일경 있습니다. 꽃 일경이 있어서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어, 신화 하나 포트위로 살짝 올라왔네요. 치수는 이십일 점 오에 영 점 팔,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하영 칠옥소심 만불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꼭 개화도 시켜보십시오. 만불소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뿌리 가닥수 많아서 화분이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아, 무엇보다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종자 확인하고 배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어, 엽성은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깔끔하네요. 하영 칠옥소심 만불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구 번은 삼설기화입니다. 초세 예쁩니다. 그리고 작은 전체적으로 작 괜찮습니다. 어, 현재 작은 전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내촉이고요. 꽃이 삼경이 있습니다. 꽃 삼경 튼실하게 있고요. 치수는 이십팔에 영 점 구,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삼설기화 꽃 삼경 잘 개화시켜서 내년에 전시장 만들어 보십시오. 삼설기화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괜찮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그리고 꽃이 삼경 있네요. 개화 잘 시키면은 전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엽성도 괜찮고요. 삼설기화 아, 입실하여 배양해서 꽃 삼경 잘 개화시켜서 내년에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마지막 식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단절된 호피무늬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호피 색깔도 아주 좋고요. 변도 깔끔하네요. 어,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고요. 한 두 촉 정도 더 올리면 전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초세 또한 예쁘네요. 두 촉입니다. 전진 전진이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이십일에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국내산 호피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국내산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최상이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보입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아, 엽성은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엽성 아주 두텁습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그리고 단절된 호피무늬 아주 좋네요. 여러 촉 만들면 어, 엽의 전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작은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국내산 호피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시월 이십일 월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은 좋은 품종도 있고요. 전시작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요. 즐거운 날 되시고요. 이번 한 주도 정말 기분 좋은 날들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